너의 세계로 보여달래.
너의 세계.
어, 괜찮다. 너의 세계랑 이지 보여주자.
우리 노래 틀고 Let Me 완곡 보여드릴까?
망고?
좋지, 솔직히. 왜?
그
그러면
이지나 보여줄게요.
Let Me 이거 이거 후렴만 보여주자.
시작.
Let me in 뭐냐, 왜 다 모르냐.
들여보내줘 Let me 나를 들여서 너의 세계로 뛰어봐 완벽하게 날 채워봐 향기롭게 아나나나나 너에게로 let me in 딴딴딴딴딴 let me in 딴딴딴딴딴딴
내 가지.
내 가지. 그거 나왔나 안무?
이거 진짜 안 나왔어.
안 나왔어?
아, 나왔어.
나왔어?
네. 1절까지 나왔으니까.